두려워하지 마세요. 침착하세요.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그들도 저를 놀래키는 게 재미없어서 저에게 오지 않을 거예요. 두려워하지 마 그냥. 나 아무렇지도 않아. 나 막, 나, 나 막 뛰어다녀도 돼. 나 하나도 안 무서워 나. 그냥 뭐 그냥 이렇게 막 뛰어다니는 거예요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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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내 내 내 집 뒷산 그냥 마실 다니듯 그냥 음, 그냥 가는 거야 막 이렇게. 그냥 어디든지 누벼 like adventure. 전, 전 두렵지 않아요, 전. 음. 봐봐, 지금 이렇게 안 두려 안 두려우니까 아무것도 안 나오죠?